自由のために戦う。
さあ、お手並み拝見といこう。
아, 존나 최악의 기억.
君のことは親友だと思っているが、やるしかないようだな。
ビブラニウムのシールドだけでは私のアーマーには勝てないぞ。
뭐야 이게.
本気でやるぞ。
음, 어퍼가 저거네. 드볼파네.
私の名前の通り、マーベラス。
뭐야. 잠깐만. 뭐야. 반격기야? 패링이야 뭐야. 뭐 스테이지 저거는 스트라이브에서 실험했으니까.
俺とやり合うってか。調子が出てきたぜ。俺様の名はスターロード。胸に刻んでおきな。
와, 존나 복잡해. 이거 어떻게 하려고 이거? 이거 어떻게 깎으라고? <laughs> 아니,
たとえ人々に嫌われていても、私は世界を守る。
사실 저, 저 뭐야, 모델링 그렇게까지 많이 신경 쓰진 않았네요. 아, 서양 감성이라 그런가? 딱 그 카툰 느낌까지만 냈네. 서양 카툰 느낌. 아니 근데 사 대사 씨발바임. 그냥 개씨발 에바임 사 대사.
絶対に破れない。
マーベル闘魂ファイティングソウルズ。
개오반데? 이천이십육 년이요? <laughs> 내년이요? 야, 이, 이게 설마 이 그 그거야? 그 신작 그 준비하고 있다는 게 이거야? 이거 얘기하는 거야? 아크 새끼들? 아, 이거 너무 역겨운데 게임? 이거 이거 딱 그거거든요. 그냥 드볼파거든요. 이거 딱 보니까 이거 어퍼로 대공 피는 거, 안강으로 대공 쳐가지고 이거 러쉬로 따라가는 거 똑같아. 여기서 이거 뭐 태그.
私の名前の通り、まあ
이거 just parry인가 이거? 이거 모르겠네 이게. 저거 뭐냐?
私の名前の通り、まあ
여기서 뭘 썼어? Parry 같은데? Parry하고 저거 하면은 카운트 저거 아니야? 태그 하면은 이렇게
親愛なる隣人スパイダーマンだ。スパイディーセンス。
반격기 갖고. 아니 교체키로 패링이 아니라 패링한 다음에 교체키 누르는 뭐 그런 거 같은데? 아니 이거 어떻게 씨발 이거를.
出てきたぜ。
야, 태그를 태그를 씨발 <laughs> 내려 찍고, 이게 내가 볼 땐 이게 강공격하고 태그하고 뭐 그런 식인 거 아니야 이거?
たとえ人々に嫌われていても、
이거 카타 목소리인데? 카타리나 아니에요? 이 새끼 성우? <laughs> 씨발 닭장이라고 닭장 전문 성우가 하는 거야?
たとえ人々に嫌われていても、私は世界。
카타인데? 똑같은데? 아니 이게 보는 입장에서는 개쩔어 보이잖아요. 그래픽 좋고. 근데 이제 아크 게임은 이제 그래픽은 생각 안 하고 봐야 돼. 이 씨발 이 새끼들 게임을 족같이 만들기 때문에 <laughs> 이 새끼들은 이런 연출 같은 거? 그럼 이런 거 다 빼야 돼요. 그리고 족가예요 이거. 이런 씨발 알바 아니에요. 게임이 너무 족같이 나와요 얘네는. 아니 근데 진짜 모르겠네요. 씨발 길티 지금 꼬라지 안 보여? 아니 딱 진짜 느껴지지 않아요? 포트폴리오용이었다는 게? 삼 대 삼으로 똥칠 좀 하는 거? 그거 씨발 태그 게임 우리 존나 잘 만들어요 어필하려고. 우리 씨발 아이템 있는 게임도 만들 수 있고요. 예전 같았으면 아크 신작 나오니까 되게 기분 좋고, 와 이천이십육 년? 뭐 내가 마블을 안 좋아하는 것도 아니니까. 나 스파이더맨 좋아하니까. 어, 스파이더맨도 나오네? 와 좋네. 퍼니셔도 있겠지? 하면서 좋아했을 텐데 딱 꼬라지 보니까 <laughs> 기존에 있던 시스템들 싹 보이잖아 몇몇 개. 이번엔 또 얼마나 족같이 게임을 만들었을까. <laughs> 아, 씨발, 철저히 씨발 기대가 안 돼요.